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브를 좀 더 쉽게 배울 수 있는 간결한 테이크백과 그리고 임팩트 면을 만들어서 서브를 넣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나 동호인이나 서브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이미 앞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만큼 서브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런데 서브는 유일하게 여러분들이 볼을 던져서 바로 직접적으로 득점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테니스 경기에서의 기술 중에 하나인데요. 보통 서브에 대해서 굉장히 연습이 소홀한 경우가 많아요. 말 그대로 서브는 그냥 상대방한테 이렇게 주는 정도의 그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비스 게임을 지키는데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서브를 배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라켓 소재의 어떤 발달은요, 그 테니스 기술에 많은 변화를 가져오게 되어 있는데요. 특히 서브에서도 많은 기술의 변화가 왔습니다. 테니스에서 서브 동작을 보게 되면은 제가 우드 라켓으로 테니스를 배웠던 시절에 그런 서브 동작에 비해서 굉장히 서브 자체가 간결한 테이크백을 하고 또 임팩트 되는 순간에 강한 손목의 사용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번 호주 오픈 테니스에서도 여러분들이 특히 남자 경기를 많이 보시면요, 굉장히 강력한 서브를 가지고 이제 공격적인 테니스를 전개하는데요. 특히 강한 서브를 소유하고 있는 그 선수들의 일반적인 키가 거의 90에 가까워요. 일단은 키가 커야지만 유리하고요. 당연하겠죠. 그래서 또 그와 더불어서 이제 이런 큰 키를 이용하니까 또 선수들은 자연스럽게 임팩트에만 집중하면 되잖아요. 일단 큰 지레를 이용하는 서브니까요. 그래서 테이크백 자체가 공통적으로 보니까 크게 하는 테이크백보다는 간결하게 그대로 올리는 테이크백을 남녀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자, 이런 면에서는 우리 동호인들이 배울 점은 테이크백이 간결하다는 것은 임팩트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서브를 강하게 넣으려면은 임팩트에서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라켓 스피드를 내야 되고 또 라켓 면을 맞추는 형태에 따라 스핀을 구사해 가지고 안정적으로 서브를 구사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 특히 동호인들은 일주일에 뭐 한두 번 테니스를 치는 경우에 더 간결하게 서브 동작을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처음 배울 때 여러분들 continental 그립으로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그러냐 하면은 continental 그립을 잡아야지만이 플랫, 슬라이스, 스핀 서브 다양하게 서브를 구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서브에 입문하려고 여러분들이 포핸드 치는 그립, 웨스턴 그립이나 Eastern 그립을 잡고 서브를 넣게 되면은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공을 가운데 맞출 수 있어서 쉽게 서브를 넣을 수 있지만은 이후에 여러분들이 이제 수준이 올라가 가지고 스핀 서브를 넣으려고 하면은 상당히 손목에 부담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continental 그립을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손목을 이렇게 임팩트 되는 순간에 손목 모양을 만들어 주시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우리가 서브는 최대한 타점을 높여 가지고 이렇게 넣는다 생각하니까 타점을 높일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라켓 스피드를 내는 것은 뭡니까? 임팩트 되는 순간에 어떻든 라켓을 빨리 휘둘러야 되잖아요. 그래야지만이 볼의 스피드를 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팔을 펴게 되면요, 여기서 힘이 한 벌써 손실이 오는 거예요. 이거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목이 대개 선수들의 동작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손목의 각도가 플랫이든 스핀이든 이렇게 돼 있어요. 특히 스핀 서브에서는 이렇게 돼줘야지만이 여러분들 스핀을, 공의 위로 올라가는 스핀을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백스윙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테이크백을 하기 이전에 이미 우리가 임팩트 시에 라켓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는 이런 방법을 하게 되면은 전체적인 우리가 동작을 만들고 팔을 올라가는 이 스윙 단계에서 그대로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 가지고 만들고 임팩트 되는 순간에 스냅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근육 속에 동작이 기억화되려면은 큰 근육 중심의 스윙을 하면 되는데, 그래서 테이크백 단계에서 우리가 임팩트 시에 라켓 그 모양을 됐죠? 자, 이 상황에서 준비 단계 하는 겁니다. 됐죠? 이 상황이 되면은 그 다음 단계에서는 거의 움직임이 없이 큰 근육 중심의 스윙이 돼야 된다는 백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라켓 소재가 잘 돼 있어요. 여러분들 공만 가운데에, 그러니까 sweet spot 부분에 정확하게 맞추면은 이 라켓 무게와 이 라켓의 어떤 탄성에 가지고 공은 힘있게 상대방 코트로 날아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어떤 부분이 중요해요? 서브에서 힘든 게 뭐냐면 토스를 하고 임팩트 맞추는 타이밍이 어렵잖아요. 이거 맞추는 게 힘들잖아요. 그러면 스윙이, 백스윙이 크게 되면은 이거 맞출 수 있겠어요? 맞출 확률이 떨어지죠. 뭐 선수들처럼 하루에 뭐 수천 개씩 넣으면은 가능하겠지만, 자, 우리는 일주일에 한두 번 치는 동호인이라면 특히 백스윙을 간결하게 하는데, 여기서 라켓을 그대로 이렇게 백스윙 단계에서, 자, 트로피 자세를 바로 만드는 거예요. 라켓을 바로 들어올리는 이렇게 테이크백, 간결한 테이크백이 중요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힘을 넣을 수 있는, 자, 여러분들이 백스윙 자세에서 이미 임팩트 되는 순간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임팩트 시 힘을 줄 수 있는 하나의 파워 자세거든요. 이것만 유지해주면 돼. 이것만. 여기서 자, 플랫이면 바깥쪽으로 이렇게 슬라이스, 슬라이스는 스핀. 충분히 지금 각도가 나와야지. 특히 스핀 서브를 잘 넣으려면 이렇게 하지 않으면 여러분 스핀 서브를 못 넣습니다. 결론적으로 불필요한 동작 없이 바로 올라가는 이 스윙을 해줘야지만이 임팩트에 집중할 수 있어요. 임팩트의 타이밍과 여러분들이 볼을 이렇게 강하게 칠 수 있는 이걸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테이크백은 심플하게 올라갈 수 있도록 하는데 트로피 자세는 유지해주라. 그리고 올라가면서 손목의 각도, 여기서는 풀리면 안 됩니다. 이 손목이 탈진하면 안 돼요. 그대로 와가 위로 올라가고 마지막에서 주시고, 뒤에 있는 두 손가락은 가급적이면 힘을 빼세요. 그럼 어깨 힘이 들어가니까. 자, 세 손가락을 잡고 처음에 이 백스윙 자세 각을 그대로 유지해주면서 돌아가는 이런 백스윙 좋아요. 그다음에 트로피 자세, 예, 바로. 그리고 맞는 순간에 임팩트 될 때에 여러분들이 라켓 손목을 풀면서, 푼다는 거는 결국 스냅이 들어가야 돼요. 이 동작이 중요해요. 하나, 여기서 지금 이 손목 각도를 유지해주고 여러분들이 마음껏 스윙하도 관계없어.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스윙 궤도가 형성돼 가지고 정확하게 그리고 파워 있게 상대방 코스로 정확하게 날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테니스를 입문하고 서브를 배울 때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겪는 것이 뭐냐면, continental 그립을 잡게 되면은 라켓면 자체가 바로 이렇게 가면 편하잖아요. 편한데 그 대신 이렇게 공을 치게 되면 면이 이렇게 맞잖아요. 근데 이걸 바로 맞춰야 되잖아요. 그죠? 플랫하게 맞추려면은 팔 자체가 이렇게 펴져야 돼요. 그죠? 펴져야 돼요. 펴져야 되는데 이게 힘들어요. 그죠? 근데 여러분 바깥쪽으로 스윙을 이렇게 돌려주는 뭐 내전 작용이라는 이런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쉽게 우리가 이제 라켓과 볼이 수직되게 접촉되려면은 continental 그립에서는 이렇게 되잖아요. 이걸 바깥쪽으로 돌릴 때에 손목만 이렇게 하면 힘들어요. 그죠? 이럴 때는 팔 자체가 팔이 같이 돌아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와가지고 팔이 같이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돌아가면서 바깥쪽으로 간다 생각하면은 훨씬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어요. 공을 플랫하게 넣을 수 있거든요. 스핀 서브에서 안쪽으로만 이렇게 스윙하게 되면은 공이 힘이 없어요. 그래서 바깥쪽으로 스윙을 할 줄 알아야지만이 스핀 서브를 넣을 때에 손목 작용에서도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예. 또 스핀 서브에서는 굉장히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이 그립 자체가 슬라이스 서브를 넣게 되면은 측면을 치는데 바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위로 가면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자, 여기 자 보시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임팩트 시에 손목 각도를 유지하면은 여러분들이 그냥 임팩트에 집중하면 돼요. 팔을 딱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 자신 있게 위로 치면은, 자, 올라가면서 스윙을 해주면은 스핀이 걸려서 스윙 간결하게 하고 집중. 스핀 서브를 넣으면은 여기서 만들어가 바깥쪽으로 가지고 네, 임팩트에 집중할 수 있어요. 이 장점이 있어요. 이렇게 하고 위로 스핀, 위로 쳐올리면은 기다리고 그 다음에 바로 올려서 위로 쳐올리면은 동작이 아주 간결하잖아요. 임팩트에 집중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여러분들 스윙 아크를 크게 하고 마지막에 손목 스냅을 주게 되면은 상대방 코트로 스핀 서브를 잘 넣을 수 있습니다. 테이크백에서 하면은 어떻게 힘을 주냐고 여러분들 반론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은 작은 테이크백의 장점을 살리면서 그 다음에 지면을 차고 올라가는 트로피 자세에서 지면 반력만 이용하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강하면서도 정확한 서브를 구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임팩트 시에 여러분들이 집중하는 이런 서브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선수들처럼 다양한 스핀 서브도 넣을 수 있고 강한 파워 있는 서브를 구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